아, 의자 지리는 거 갖고 왔다.
한 판 끝날 때마다 다 끝내야겠다.
메리시 있냐?
없어, 없어. 수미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라. 우리 보게.
그래.
야, 한숨이 여자친구 컴퓨터 켰대.
아, 아까 말했어, 아까.
미친놈. 아, 그래? 그러네.
계산하고 자리 바꿔줘라.
십삼 분 말이네.
지금 내일 아침 출근이냐?
어, 오 분.
몇 시?
네.
오픈.
일곱 시 뒤에 집에서 나가야 돼. 일곱 시 반, 어, 일곱 시 뒤에 나가야 돼.
안, 기분.
조졌어.
아, 네, 왜 이렇게 오늘 피곤할까? 미치겠네.
일곱 팀 전처리. 와, 스물네 팀이면 잠깐만, 구십육 명이네.
야, 일로 와봐. 야, 수아, 그렇게 생겨. 강남, 강북 노려보자, 이거.
아, 근데 라이브 서버라 왼쪽에 낙하산을 못 끄구나.
보잖아.
응? 아니, 못 끈다고.
낙하산 보이는데?
이벤트 서버 끄게 설정해놨는데.
아.
어디 가실라우?
내렸다.
두, 세 팀? 세 팀? 두 팀, 두 팀 간다. 두 팀 강남 쪽 간다.
카우스트 할 거 왼쪽 차 많아서.
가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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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북, 강북, 고. 나 차고 먹을게, 강남 차고.
나 강북 차고.
이제 간다. 존나 느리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데, 데이트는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안 보이거든?
뭐.
데이트도 이렇게 그냥 공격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 내가 강남 들어가는 친구들 안 보여. 차 갖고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간다 해도. 이거 정민아 그냥 컨테 떨어져 버려, 너는.
오케이, 너? 알았어.
네, 컨테 여기 노란핑 가버려, 그냥.
뭐 힘을 힘을 강남에 실을, 실을 거야?
아니, 강남에 있잖아.
아니
강남 강북 둘 중
강남 두
그러니까 아니
하나.
팀 있잖아, 지금.
아니 힘을
폈잖아.
아, 강남 강북 둘 중 하나.
이렇게 실을 거냐고. 이렇게 하면 둘둘이라 어디 애매하게 못 막아.
뭐야, 나 왜, 이거 굳이 꼭 막아야 돼? 그냥 오면은 빼면 되잖아.
어, 어떻게 빼?
못 빼, 못 빼. 오면 다 못 빼잖아.
차가 우리는 차 없이 바로 꼬는 거잖아.
어떻게 빼? 어, 우리 차가 없잖아. 어.
나 차는, 난 차, 차 보러 가는 건데, 지금 이거?
그러니까 아니 너는 차 볼 수 있는데 지금 컨테랑 강북 차고 애들 차 없으면은 우리는 못 빼지 강북을.
그럼 그냥 우리 랜드를 강북으로 생각하자.
그러니까 힘을 실을 곳을 강남이면은 애초에 우리가 강남 쪽에 아예 빠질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저기 만약에 강북 삼, 사 단지 들어가면은 강남에서 차 먹고, 아 지금 강북 와.
아, 아.
강북 다리 유에이지랑 다시아 오고 있어. 삼, 사 단지는 버리고 해야겠네.
오케이.
삼, 사 단지가 어디 쪽이야?
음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이쪽이야?
거기 누구야?
그럼 초록핑 쪽은 먹어도 되지.
잠깐만 얘네 이 단지까지 들어오네. 다시아 이 단지까지 꼽았어. 일
오케이.
아, 그러면은
단지까지 꼽았다. 일 단지 아파트 하나.
그, 니 건너편 블럭?
여기 아니 아니야 내가 내 건물 여기 주황핑 왔어.
오케이, 확인.
주황핑 하나 꼽았어. 꿀집 먹고 내가 꿀집 존버해야겠다.
강북 차고집 다시 하나 떴어.
나도 다시 하나 떴어.
시훈아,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지.
어, 거기는 들어가도 돼.
초록핑.
나 파- 일단 나 파밍 대충 끝났거나 내가 그냥 눈에 주러 갈게, 강북. 좀 버기 챙겨야 돼, 좀 이따가, 노란ping.
아, 거기 있어?
아,
아,
버기 너 거지?
어, 내 거야, 내 거.
벌써 렉 걸리네, 짜증나게. 진입하자. 이거 강남 꿀집 따라, 따라잡나? 강북?
강북 꿀집이 어디야?
<clears throat> 강북 꿀집, 이거 너 옆에 집.
나이, 아니야, 여기. 아, 거기 내가 털었어.
노란ping.
내 옆에.
네, 거기 집 두 개 털고 넘어가자.
나 저기 아파트 먹을게, 초록핑.
바로 아파트 뽑을 거야?
어, 아니, 집 다 먹으면서 갈게. 이 팔각이랑.
팔배 두 개, 사배 하나.
팔배 하나만 받을게.
나 사배 좀. 남는 거 말한 거지.
아니, 먹은 거. 나도 하나, 나도 하나 써야 돼.
들고 있는 거?
니네 뜨면 말해줘.
나 사배 땄어. 팔배 그냥 아무나 다른 사람 따라. 쌀 뜨면 내가 팔배 쓰고 사배 영.
나 에스알 데킥 있어.
나 대탄. 나 기본 파밍 끝났거든?
나도,
아, 지금 나갈래? 수민이 파밍 됐어?
어, 됐는데 여기 다시.
에케 쓸 사람.
나 이거 쓰고 있어.
나도 쓰는 중. 엠십육이랑.
나 엠포랑 카고.
아, 탄은 좀 챙겨줄게, 그러면은. 에케 탄. 아, 이거 미니 써야겠다.
어,
나가자, 이거. 여기 오래 있지 말자. 우리 나 차 타려면 건너야 되는데, 오래 기다리면은 애매해지겠다.
음, 우리 일 인 차 될 것 같은데?
차.
아, 버기 있고, 차 움직인다고?
어, 위에.
아, 근데 칠 탄이 너무 안 되나?
밖에 도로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오 탄 여유 좀 있나?
도로 타고 나온다. 도로 타고 나온다. 도로 대기해봐.
확인. 아, 대기할게.
어, 대기하고 있어, 대기하고 있어.
이거,
야,
나이스. 한 마리.
아,
이거, 그 시체 먹고 바로 빼자, 그냥. 지금 빼자.
시, 수빈아 차 갖고 붙어줄게.
렉 걸려.
오 탄 좀 먹어줘.
오 탄 없어. 얘 칠 탄이야.
아, 가자, 가자. 나가자. 야, 종아, 차 돌려. 지금 돌려. 지금 그냥 돌려.
고고고고고.
야, 지훈아, 차 어딨냐?
저, 타, 타, 타.
차 노란 핑. 그 삼거리.
노란비.
아, 야, 오바야, 이거.
아, 아, 됐다, 이러면.
어, 뭐야.
그거 탈 때까지 움직이면 안 돼. 차 여기 뒤에 막아줘. 뒤에, 내 뒤에.
아, 여기 노란 핑. 이거, 나, 나 버리고 그냥 먼저 가. 나 피 채워가지고 알아서 방금 차고 가서 먹을게. 지금 바로 가.
어,
그냥 바로 가. 바로 가. 그냥 바로 가. 바로 가. 먼저 가. 채워갈게.
한글이? 나 확인이 안 돼.
아, 삼거리 있어. 그 다시아 있거든. 다시 하나 챙기고, 버기 두 개 바퀴 터버려. 나 붕대로 피 채워가야겠다.
지훈아, 거기 삼거리 없는데?
강남 건너서 넘어간다.
그치?
아, 레이지 붙었다.
수빈아 차고집 다시 하나 있어.
지원이 차고집에서 타고 온다며.
잠깐만, 쉿. 나 레이지 붙었거든?
어, 지현아, 니가 금바퀴 타라, 니가 저거.
아, 알았어, 알았어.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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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나 붙었어, 내 앞에.
정민이 태워야 돼? 뭐 차 있다며.
어, 나 거기 어딘지 몰라. 몰라, 어딘지 모르겠다. 가자.
노핑 안 보였어? 우리, 뭐야, 우리 차 안으로 갔어. 강북차고에 차 두 개 있는데?
어, 버기 두 개 있어, 저쪽에.
강북차고에 다시아 두 개 있는데.
다시아 두 개야?
차 여기 있네.
어,
일단, 가자.
아, 지현이 너 다시아 타고 왔냐?
어.
아,
에, 좀
내가 오토바이
파츠가,
존나,
챙길게.
씨발.
존나 보트나.
너 위에, 뒤에 조심해.
어, 나 오르트, 아, 전 어차피 레- 그, 바- 다시 하나 버렸어야 되겠다.
어디가? 어디가? 거기 왜 건너?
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간다 했냐? 미안, 미안, 쏘리, 쏘리. 아, 오케이. 종, 아, 수빈이 배열 필요해?
어, 없어, 배율.
종호는?
얘네, 얘네 강북다리 건너러 간다.
나, 나, 사배 하나 필요해.
아, 그럼 종호 사배 주고 수빈이 팔 배 줄게.
나 엠십육이랑.
수빈이 팔 배 필요하지?
얘네 지금 여기 있어. 강북다리 건너러 간다.
팔 배 괜찮지? 어.
가자야겠다.
아, 상관.
수빈이 팔 배 괜찮아?
아, 나.
도트 남는 거 있어?
여기 레드 도트. 여기 레드 도트, 여기 레드 도트.
나도 이비를 끼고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어, 나 도트 없어. 못 먹고 왔어.
파츠 남냐? 다른 파츠?
아, 차 숨겨놔야겠다.
나 개판 남아, 개판.
나 기판 있어. 이거.
오탄, 오탄 먹어, 오탄. 삼십 퍼센트밖에 없긴 한데.
종호야, 레도 있는데 팔 배도 뿌려놨어. 아, 아, 사 배, 사 배.
여기 레드 도트 하나 더 있는데? 필요해? 정민이?
하나 더 있다.
어, 나, 나, 아니, 나 투에이알이라.
아, 그거 종우 거야, 종우 거.
응, 껴.
아, 나 이비 끼고.
아니면은 정민이 도트 없으면 너가 엠십육에 사백 껴.
어, 나 하나, 하나 삽에 껴놓을게.
아, 나 이비
어.
어, 그러면 그래야겠다. 정민 이거 레드 도트 먹어라. 와, 내가 갖다 줄게.
음,
강북다리 건너서 어디 가는지 모르지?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건넜어.
안 건넜어.
여기 태웠어, 얘네.
구상 몇 개 있어?
노란 핑. 핑 다 지워줘.
이상 이게.
나 다섯 개.
영이일, 영이일.
나 구상 두 개.
나 이거 디코 잠깐 끄고 있을게.
들어가는 게 더 낫긴 한데.
이영영 붕대 열다섯 개.
중앙핑 가자. 차 타봐. 시야를 못 다.
나 구상 한 두 개만.
뭐야?
나 그래서 죽었다.
아니, 왜 이따구로 하지? 안 가고? 아, 열받아.
여기 오탄 먹어. 오탄 먹어 이거.
너 필요 없어?
나 칠탄이야. 투에이알, 투에이알 세 개, 템이 없어.
나 손잡이 남냐?
아, 짜증나.
나 수직 손잡이 하나 남아.
얘네 나오는 거 잠가도 될 것 같아.
부탁해, 브로.
아, 우리 여기 먹었구나, 자리. 아, 짜증.
수직? 종호, 어, 종호, 쩐다기.
나 구상 두 개만. 나 구상 없어.
존나 이해 안 가게 하네.
여기 이미 털었구나 누가. 서클 바뀌었.
아, 거기 내가 먹었어.
우리 차 하나야, 그러면 설마?
세대야.
아니, 차 세 개.
아니야, 세대야, 세대.
가자.
아, 세대 있어? 네, 깊게 들어가도 되겠다. 이거 위에 해주겠다, 아마.
핑, 핑, 핑.
차 타고 찍어줄게. 일단 출발.
응.
아 뭐야 이거. 이게 터질 뻔했다.
수빈이가 일선 살아.
일단은 역까지 가서 보자. 보고 들어가도 되겠다.
뭐야, 오토바이. 아니, 아, 오토바이 버그.
있다, 있다. 이거 위로 올라가, 위로 더, 더 꺾어서 올라가. 아래 있어, 애들.
판잣집에 있다.
수빈, 수빈이 살 수 있어?
아, 아, 아니, 오토바이 이거 바퀴 꺾여, 자꾸.
아, 살 수 있어.
오토바이만 타면.
이거 버기도, 버기도 그러더라.
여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자리 없, 안 비었지.
판잣집에서 지금 존나 쏜다.
아, 봐봐, 이거. 아, 버그, 쉣.
여기 자리 먹자, 그냥 우리가.
살았어. 힐링 좀 하자.
씨비 존나 가네. 고아 새끼들이.
점핑 아이템 있고.
이쪽 차 살리는데 알지? 와, 프레임 오십까지 떨어지네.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차 오른쪽으로 살려야 돼.
백육십, 백육십. 이거 얘네 사십 간다. 백삼십. 사십 하나 갔어. 차 두 대. 사십 차 두 대 갔고.
아, 여기다 박아놓자.
차 개집 위에다 박아놔.
아, 나 버그 때문에 죽을 뻔했네, 방금. 자빠질 뻔해가지고.
치는 거 조심. 아, 거기다 박아놔.
바퀴
차소리, 더블유.
차 소리 뒤에.
이거 쫓아내야 돼, 샷에서. 세웠다.
뒤에 방향 좀.
한, 이, 엔더블유인데 한, 어, 이 점 이
한편 같은데, 형.
좀 더 아래, 아래쪽 세웠는데, 우리보다?
점, 어.
우리보다 더, 쟤 보인다.
어, 어, 확인, 확인, 확인. 엔 삼백 방향, 삼백 방향.
아, 확인, 확인. 한 번, 한 번.
바퀴 깔, 바퀴 깔게, 이거.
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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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 정민아, 바퀴 까, 바퀴, 바퀴. 우리 버기 치워야 돼.
차, 바퀴 하나 까놨고, 레턴더 바퀴 하나 까놨고.
둘이서 막아.
아, 알았어, 알았어.
판잣집, 판잣집.
왼쪽, 카고팔. 어, 카고팔, 어.
판잣집에서 얘네 눕혀준 것 같은데?
얘네 맞나? 어, 맞는 것
응,
방향이, 방,
같아.
맞는 것 같아.
방향이.
쏘는 방향이 저쪽이었다, 어.
아, 맞는 것 같아.
하나 누웠겠지. 킬 마무리하려고 한다.
돌 뒤에 필? 견제하고 있어.
어, 쏘. 내려가야 돼.
여기서 판자 아예 안 보이네. 아, 판자 보인다.
딜교 하지 마. 손해야.
어.
그럼 바퀴 까는 거 아니면 필기 아니야, 돼.
뭐야? 어디서 쏜 거지?
뭐, 뭔 소리야, 이거? 차 서진 소리야?
내 오토바이 멈춰졌어. 어디서 쏜 거지? 일 각 나오려면은
아, 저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삼백 방향 돌, 돌?
삼백에서 얘가 보여?
보일 리가 없는데? 내 거 오토바이 버려야 돼.
이거, 거기 쏘는 거 아니야? 아래? 그 주유소 위쪽? 능선?
삼백 저기, 싸운다.
존나 멀리서?
저쪽 밀린다.
어디다.
뭐야? 쟤네 강남에서 나온 애들이네. 아, 강북에서 나온 애들이네? 저 바퀴 잡은 애잖아. 브라운.
어, 여기 각 나오네. 너무 멀다.
배율로 다른 데 봐줘. 걔네 신경 쓰지 말고. 다음 턴에 가야 되니. 탄 튀는데? 여기서 쏜 것 같아.
이거 정민아, 그거 엠포에 껴놓고 엠포에. 아니, 아니, 하고 싶은 대로. 서클 바뀐다.
아싸, 다리 한 대. 혼자 다리 한 대 개꿀.
초밥 안 보였었는데. 초밥 봐야겠다. 아니, 안 보였었다고.
초밥 붙었어?
주황핑 찍어놓은데.
아.
아, 잠깐만.
가자, 움직여야겠다. 우리 차 두 대야?
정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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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타. 정우. 아, 너도 아빠 타.
어, 그냥 가. 어.
초밥 못 봤거든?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근데 초밥 봐도 차가 문제라. 아, 프레임 봐.
와, 프레임 쭉쭉 떨어진다.
이거 사집에 있어? 좀 왼쪽으로 가야 돼. 정민이 바퀴 살려?
초밥 있다. 아, 나, 야, 나 렉이 너무 걸리는데.
나도, 나도. 아, 근데 나도 프레임 떨어지는데. 죽되네, 이거.
나 프레임 오십 나오는데?
이십, 이십이.
나 육십, 칠십,
나 이십이.
나 삼십.
사십.
렉, 렉 존나 걸려.
이십은 극혐인데.
거리 맞았다.
왼쪽 집.
나 죽으면은 일 번 눌러서 가, 정민아. 아, 이거 시야 못 따도 그냥 여기 박을게.
알았어.
갈 데가 없다. 와, 렉.
음, 박아버리자, 그냥.
미치겠다. 렉 봐. 와, 내리지 마봐. 너 이거 차에 칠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오! 렉 미쳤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위에 조심. 나 이거 그냥 대충 세워봐라. 어차피 차 버려야 될 거야, 이제.
자리 여기 먹을 거야? 저 파란색 괜찮지 않냐?
저기까지 움직이기가 힘들 거야, 아마.
아, 아, 이거 좀 다른 거 떨궈야겠다. 안 보여, 거기.
레드 존 떨어지는 게 진짜 큰 변수다.
간디 간팀 또 닦아줬네.
아, 그게 오지네.
어, 머리 새거 없지 여기?
음,
아, 머리가 까져가지고 방금 움직일 때.
여보세요?
아, 저 집까지 먹어놔야 좀 안전, 안정적이긴 한데. 다음 서클 바뀌고 여기 살면은 나 저 여기 먹으러 간다. 파란핑. 아, 파란핑 맞나?
음, 파란빛 저기 좀 괜찮지. 도핑할 거 좀 있냐, 너네?
아, 삼, 삼영일.
아, 안 되겠다. 아이씨, 저기 부책이네.
안 잡힐 가능성이 크긴 한데 잡히면은 이제 파란핑 무조건 간다. 아, 애매하네.
잡혔다.
여기 차고지까지 볼 수 있나? 차고지까지 클리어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가자.
차 여기다 버려. 타고 가면 어그로. 저기까지만 먹어놔도 다음에 찾아갈 수 있어서.
아이씨.
아, 프레임 봐. 미쳤네, 진짜.
발소리 들린다.
아, 뭐야.
있어.
앞, 앞 있어?
이 층 하나 갔거든?
미안, 미안.
밖에서 차? 차 들어온다. 거기.
하나 컷. 펑키 컷이야.
그래.
나이스.
차 계속 들어온다. 기다려봐.
정민아, 위층에 있어.
봐줄게.
이 층 있어.
나 지금 해우소 있거든.
센터 있다. 이거 쪽방, 쪽방 들어갔어, 쪽방. 매니 쪽방. 정민아, 매니 쪽방.
폭 가줄게, 쪽방.
네, 쪽 봐. 이거 일단.
아, 밖에. 아,
와, 한 마리 갔는데, 이거.
기다려.
점다가 이거 저, 다이스 쪽으로 빼. 다이스 쪽으로.
뒤에 레토나, 엔더블유 레토나 있다.
와, 뭐 근데 저 삼 층 집에서 쏜 거 같은데 처음에. 응.
아, 준비 돌아다니면 안 돼.
뭐 쏠 때?
삼 층 집에 있어.
나 삼 층 집에서 누웠을걸?
아, 저, 저 뒤에 붙었는데?
어, 이거 뒤에 내렸다, 뒤에 내렸다.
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러 개 있어라.
음, 안 내렸다. 다시 가자.
뒤에 들어온 애들 많아 이제 원 바뀌어서.
아, 그래도 그냥 올라가, 그.
담벼락 안에 들어가 있어. 어, 들어가 있어. 나가 있지 말고.
나 가려고 했던데 박았다.
나이스. 마무리 되나?
경민아, 그 자리 안 좋아.
잠깐만, 저기서 쐈어.
형 뒤에 봐. 이거 이 층에 연막 넣을 수 있나? 연막 넣고 다시 우리 집으로 빠진 게 나을 것 같은데, 사 층 뒤로.
별라나?
이거 걸어서 뭐 아무것도 못 하거든?
나 연막 하나밖에 없어.
나 연막 세 개. 어, 정말 내가 연막을 너한테 줄게.
이거 왼쪽 쪽방이랑 센터, 센터 하나 까고 뛰어.
니가, 니가 잘 뿌려봐.
왼쪽 쪽방이랑 센터 하나 까고. 어, 위에다. 어, 빼, 뺄 준비, 피해주면 빼. 서클 바뀐다. 바뀌었다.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지금 빼, 지금 빼.
해우소 박는 게 제일 낫겠다.
나이스. 살았다. 굿.
경민아, 왼쪽으로 빼야 돼. 유에이지 같이 타야 돼.
아.
유에, 유에이지 타고.
나 저, 정우 피 채우면 가자. 정우 피 채우면.
바퀴 안 까졌어?
이거 다시 바퀴 깔 수 있나?
어, 저 충분히 깔 수 있어.
어!
뭐야? 어, 나 배그 튕겼어.
나도 챙겼어.
나도 튕겼어.